안녕하세요. 시어머니 때문에 참 힘들었던 시간을 보낸 사람입니다. 혹시 시어머니의 이간질을 당해보신 분들이 있나요? 그분은 연애 때부터 참 피곤하리만큼 간섭을 했던 사람입니다. 데이트하는 도중 남친이었던 남편에게 전화를 해서는 언제 오냐, 뭐 먹냐, 어딜 가서 놀아라 등 시도 때도 없이 전화하더니 결혼하고는 집착에 가까운 아들 사랑으로 더 심해지더군요. 당신 아들이 당신에게 그랬다며 땡땡이가 그러던데 네가 해준 밥이 먹기 힘들다더라. 미안해서 차마 못 먹겠다는 말을 못하겠다고 하니 나한테 들었다는 말은 하지 마라. 등등의 없는 말들을 수없이 전하며 저의 반응을 살피며 둘이 싸우는지 안 싸우는지 확인하곤 했죠. 그리고는 싸웠다는 소리가 들리거나 분위기가 심상치 않으면 남편에게 전화하여 우리 집 근처 어디에 가보고 싶다는 둥 우리 집에 방문을 하고 싶다며 남편과 시간을 보내려고 했죠. 또 남편에게는 당신은 며느리가 너무 좋다고 하면서 천사 시어머니 코스프레를 하고 저에게는 본색을 드러내는 등 이런 식의 이간질들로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받게 했죠. 미칠 지경으로 스트레스를 받으니 제 몸까지 탈이 나더군요. 매번 참고 남편에게 말을 하지 않았던 건 아닙니다. 하지만 같은 문제로 갈등이 쌓이니 싸움은 점점 커져갔습니다. 시모의 이간질들로 남편과의 사이가 시모가 그렇게 원하고 바라는 대로 멀어지더군요. 그래서 결국엔 더는 못 견뎌서 남편에게 이혼 서류를 내밀고 정식 변호사를 구했고 이혼 진행 중입니다. 그제야 사태의 심각성을 깨달았는지 남편이 제 이야기를 다 듣더니 어느 정도는 그냥 알았는데 이 정도인지 몰랐다며 이혼 전에는 자기 엄마 편만 들고 내 얘기를 들어주지도 않았고 이혼이 진행되어 가니 정말 할 것 같은지 자기가 대신 사과한다며 우리 둘 사이는 좋았지 않았냐며 이혼하고 싶지 않다고 하지만 저는 가만히 있어도 가슴이 따갑고 정말 두 번 다시 남편과 시모 모두 보고 싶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내 편을 들지 않았던 남편이 이제 자기 엄마 욕을 같이 하며 성격이 그런 거라고 자기도 이미 알고 있었던 문제라며 말을 지어내고 이간질을 해서 자기의 인간관계에도 아주 많은 영향들을 끼쳐서 이 일이 처음이 아니라며 자기 어머니에 대해 충분히 알면서도 아이 연애 때부터 완전 차단을 못한 자기 자신이 후회된다며 제가 오랜 시간 받은 상처가 어떤지 알고 충분히 이해한다며 계속 사과를 했습니다. 하지만 사과하면서도 네가 우리 엄마의 그냥 성격이겠느니 나이 많은 어른이니 네가 그냥 넘어가주면 안 되겠냐는 말을 해서 더 속이 뒤집히네요. 남편과 저희 둘 사이에는 큰 믿음이 있었고 다른 문제로 싸우는 일 없이 잘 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이혼의 결정적인 이유가 시어머니 이간질, 단순한 이 한 문제라기보다 남편이 어느 순간 나에 대해 그런 말을 정말 한 사람이 되어버려 있었고 정말 시모가 이간질로 했든 진실로 내게 말을 전했든 이미 오래전부터 남편이 그렇게 말하는 사람으로 인식되어버려 남편에 대한 신뢰가 없어졌다는 것이었습니다.
남편은 시모에게 그런 말들을 지금까지 한 사실도 전혀 없고 이혼이 되든 어쨌든 자기 자신에 대한 오해는 풀어달라고 하더군요. 정말 짐작만으로 일방적으로 지어낸 그 시모의 이간질이라 하더라도 내 마음속에는 이제 남편에 대한 신뢰가 없어졌기에 오해가 풀어지지 않았고 결국 이혼 결정을 내려 진행한다고 말했습니다. 제가 일부러 남편의 말을 못 믿는 척을 한 것도 아니었는데 어느 순간 두 모자지간이 그냥 같아 보이고 당한 세월이 생각나서 가만히만 놔둬도 너무나도 가슴이 쓰리고 온몸이 아픕니다. 약 없이 못 자고 이미 정신적으로도 한계에 다다른 것 같습니다. 자기 아들을 돌려달라는 뜻에서 이간질을 하고 잘 살고 있는 아들네를 괴롭혔던 것인지 아니면 정말 성격이나 정신적으로 결함이 있는 아줌마인지 이제는 알고 싶지도 않습니다. 결국 이렇게 된 상황에서 그 시모는 본인이 만족한 결과를 얻은 건지 궁금하네요. 남편이 없으면 시모를 바라보는 제 눈빛이 싸늘하고 남편이 출장 갔을 때는 제가 술 진창 마시고 집에 늦게 들어왔다는 등 말도 안 되는 말들을 매일같이 지어내며 이간질하는 그 사람은 어떤 생각이었을까요? 남편은 첫사랑을 잊지 못해서 너무 힘들어했고 시모가 봐도 너무 예뻤다는 그녀는 남편 말로는 이 세상에 존재하지도 않았던 사람이건만 시모가 말해주는 스토리에서는 저란 존재는 그녀를 잊기 위한, 그냥 결혼을 하기 위한 수단이었을 뿐이었습니다. 그런 말들이 불쾌하고 자꾸만 믿음이 깨져갔던 건 제가 단단하지 못했던 까닭일까요? 이제는 정말 왜라는 생각도 하고 싶지 않아요. 그냥 다 지워버리고 싶습니다. 이혼 후에 이런 기억도 다 지우고 이혼이 빨리 되어 하루라도 그 지옥들의 시간을 잊고 싶습니다. 시간이 해결해 주기를 바랄 뿐이죠. 후기. 얼마 전 시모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진짜 이혼할 거냐고. 제가 큰 대답 없이 네, 이제 이혼해야죠. 어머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는 남편이랑 안 맞는 것 같네요. 그랬더니 시모가 내가 말을 좀 심하게 했는데 아들 이혼남 만들지 말고 그냥 행복하게 사는 게 어떠냐며 뭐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혼하는 건 전부 다 어머님 덕분인데 그게 무슨 소리예요? 어머님이 원하시는 이혼 해드리는 거예요. 하니 한참을 말이 없다가 자기가 미안하다며 없는 얘기를 지어냈다며 사과를 하기 시작하네요. 정말 이혼하기 직전에서야 상황의 심각성을 깨달았는지. 그래서 제가 저는 이미 마음 접었어요. 이혼한 아들 어머님이 원하시는 대로 잘 데리고 사세요 하고 뭐라 뭐라 하는데 그냥 끊었습니다. 그랬더니 계속 전화가 오고 문자가 오고 미안하다고 사과하는데 제 마음은 변하지가 않네요. 이혼하는 게 최선의 선택이라 정말 수백 번도 고민했기 때문에 후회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댓글도 많이 보았고 용기도 많이 얻었고 생각도 많이 했습니다. 제가 큰 결심하게 도와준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조언 잘 새겨 듣도록 하겠습니다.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
한마디로 시모는 경계성 성격 장애인데 아들이 그 밑에서 자랐지만 이제 과녁이 친구에서 아내로 바뀌니 편했던 거입니다. 미친 사람 밑에서 자라니 엄마 행동이 미친놈이라는 걸 인식 안 한 거죠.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한 거예요. 그래야 지가 미친 땡에게 태어났다는 걸 부정할 수 있을 테니. 그러다가 이제 진짜로 엄마 때문에 실질적인 피해가 생기니 온갖 짓을 다해서라도 님을 붙잡고 싶을 것입니다. 결국 네가 좀 참아줘 가 결론이란 것만 봐도 당신 남편은 제정신이 아닙니다. 저런 경계성 장애인 및 그 자식 가족들은 님 같은 사람을 일부러 관역합니다. 그래야 속고 참을 걸 알고 있으니까요. 근데 님 입장에서는 계속 가스라이팅을 당하니 마인드가 무너지는 거죠. 님 시모나 남편이 머리가 좋아서가 아니라 자기들 입장에서는 님 같은 사람 뽑아 먹어야 살 수 있는 게 자기들 생존 방식이니 온 힘을 다하는 거고 님 입장에서는 살면서 안 당해도 될 일을 당하니까 정신적 혼란이 오는 겁니다. 애 없을 때 잽싸게 끊어내 버리세요. 두 번째 사연. 나한테까지 질투하는 시동생 여친, 둘이 결혼할까봐 겁이 나네요. 안녕하세요. 결혼 사 개월 차 새내기입니다. 며칠을 끙끙대다가 답답한 마음에 몇 자 적어보려고요. 신랑 바로 아래 남동생이 있습니다. 저랑도 많이 가까웠고요. 결혼 전부터 신랑이 없어도 시댁에 놀러가 시부모님과 시동생과 술잔과 농담을 주고받을 정도로 친해졌고 시부모님 처음 인사드린 그때부터 저를 엄청나게 이뻐하셨습니다. 정말 감동을 받아 눈물이 날 만큼 딸같이 챙겨주시고 예뻐해주시고 그에 보답하고자 저 또한 딸 같은 며느리가 되겠다고 약속을 드리고 저희 부모님보다 더 잘 챙겨드렸습니다. 그리고 시동생은 저보다 나이는 많지만 그래도 대화도 잘 통하고 허물 없을 정도로 친했습니다. 그런 시댁 식구들 늘 감사한 마음, 고마운 마음, 그런 가족 구성원에 제가 느낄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행복한 감정이 들었어요. 뭐 이런 마음 아시려는지 무튼 저는 그랬습니다. 그러던 찰나 결혼을 몇 달 앞두고 시동생이 여자친구를 집에 인사시켰네요. 시동생 여친이 저보다 두 살이 많습니다. 잠깐 시동생 여자친구에게 쌓였던 감정 몇 마디 적고 본론으로 넘어갈게요. 시동생 여친 한마디로 별로였습니다. 시댁 어른들 결혼 전이었지만 이젠 저도 한 식구고 시동생 여자친구니 제가 손 윗사람이라고 봐야 한다시길래 그날엔 일이 늦어져서 다음날 찾아뵙기로 하고 갔답니다. 헌데 생각보다 분위기가 안 좋더군요. 시동생 여자친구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처음 인사드리는 날 새벽 한 시 반에 왔다더군요. 시부모님 초저녁 잠 많으셔서 아홉 시면 주무시는데 기다리셨답니다. 시간이 많이 늦어 저녁 차리기엔 그렇고 과일이라도 드리라고 과일 내다 주시니 맥주를 찾더랍니다. 시부모님 묻는 말에 정말 무시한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반응이 없었고 하룻밤을 자고 갔는데 다음날 아침 식구들 아침 먹는데 나오지도 않았다는군요. 식구들 식사가 끝나고 정리하는데 그제야 나와보더랍니다.
그때 시댁 식구들 시동생 여친 탐탁지 않아 하셨지만 시동생이 좋다고 하니 어쩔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저보다 나이도 많고 저보다는 좀 어른스럽고 믿음직스러워 보일 줄 알았는데 철이 없다고 해야 하나? 그렇게 다들 내심 시동생 여친에 대한 걱정이 있었죠. 그러다 어느 날 시동생과 시동생 여자친구와 저 이렇게 셋이 가벼이 호프 한잔하러 나갔던 적이 있었습니다. 가는 길 내내 분위기가 안 좋았어요. 제가 말 걸어도 죄다 씹어버리고 기분이 나빴지만 시동생을 생각해서 참고 내색을 안 했습니다. 호프집에서는 정말 과간이었습니다. 제가 있는데도 물잔을 탁탁 얼음이 튕길 정도로 내리치고 결국 제 앞에서 그만 만나자는 둥 싸우더니 울더군요. 정말 아무 일 없이 기분 좋게 나온 건데 갑자기 그러니 당황스럽더군요. 이게 뭔가 싶어 자리를 뜨고 싶었는데 시동생이 제게 민망해할까봐 최대한 참았습니다. 둘이 저만 남겨두고 나가서 한참을 싸우더니 화해했는지 들어오는데 저랑 시동생만 얘기해서 삐쳤다고 합니다. 그렇게 삐쳤는데 시동생이 달래주지 않아 화가 났다고 합니다. 나이 서른하나에 그게 할 짓인지 정말 그러고 싶은지. 참고로 저 스물아홉 시동생 여친 서른하나입니다. 최대한 분위기를 맞춰주려고 그래도 참고 언니 하면서 친한 척을 해댔죠. 그랬더니 저한테 반말을 하더군요. 신랑 형님 그리고 신랑 형님의 와이프, 즉 제겐 형님이 되는 신랑 형수도 아직 반말을 안 하시는데 아무리 제가 언니라고 했단들 아무리 제가 나이가 어리다고 한들 바로 반말이라니 지금 와 생각해보면 제가 미련했던 것 같네요. 그때 뭐라고 한마디 할걸 아무 말도 못하고 결혼하고 시댁에 주말마다 갔습니다. 시동생 여자친구도 결혼할 마음이 큰지 주말마다 오더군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저희 얼굴을 마주칩니다. 저희 시부모님 저 예뻐하시지만 시동생 여자친구는 아직도 탐탁지 않아 하시거든요. 그래도 당신 자식이 좋다시니까 예쁘게 보려고 노력 중이세요. 그러다 보니 저랑 시동생 여친 대하는 게 좀 다르십니다. 제가 눈치가 보일 정도로요. 간략하게 예를 들자면 호칭부터 시부모님이 저 부르실 때 아가야, 땡땡아도 아닌 우리 딸로 부르십니다. 우리 딸 밥 먹었니? 우리 딸 피곤하지? 우리 딸 뭐 먹고 싶어? 엄마가 다 해줄게. 저야 감사하죠. 해드린 거 하나 없이 내리사랑 받기만 해서 송구스럽고 내내 감사하죠. 헌데 시동생 여자친구에겐 그냥 땡땡아 이름을 부르십니다. 딱 봐도 저를 너무 예뻐해 주심이 티가 날 정도로 한 번은 시동생이 그러더군요. 우리 부모님은 형수 너무 예뻐하십니다. 자식보다 형수가 더 예쁜가 봐요. 그 정도니 시동생 여친 불편할 거란 거 싫겠단 거 저도 생각했기에 같이 있을 땐 시부모님 근처에도 안 가고 부엌에서만 살았습니다. 그래도 티가 나는지라 저랑 단둘이 있게 되면 저를 안 좋아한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차갑더군요. 제가 그랬습니다.
본의 아니게 제가 더 어리네요. 그래도 결혼 전까지는 둘이 있을 땐 언니 동생이에요. 전 언니 있는 친구들이 내내 부러웠는데 친언니 생겼다는 셈치고 잘 지내봐요. 등등등. 제가 좀 넉살이 좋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어른들이 좀 예뻐해 주시는 편인데 그 점에서 저희 시부모님은 물론 시댁 어른들도 제가 예뻐 보이신다고 신랑한테 그러셨다네요. 아무튼 그러던 지지난 주말 시부모님과 일이 있어 나갔다가 저만 한 시간 먼저 시댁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현관문을 열려고 번호를 누르는데 안에서 큰 소리가 나더라고요. 누가 왔나 하고 들어왔는데 시동생이랑 여자친구랑 싸우고 있더군요. 다시 나가야지. 그래도 그렇지. 얼마나 크게 싸우길래 현관문 열리는 소리도 못 들었대. 내가 아니고 어른들이 들어오신 거면 어쩌려고 나가서 시동생한테 슬쩍 전화를 해서 부모님 곧 들어가시니 좀 참았다가 나중에 싸우라고 해야겠다. 네 생각에 현관으로 돌아서는데 그 땡땡년이 어떻게 꼬리를 쳤길래 엄마 아빠가 죄다 그년만 예뻐하느냐고 난 뭐냐고 그년 집 잘 살아? 혼수 얼마나 해왔길래 엄마 아빠가 그년 편 만드는데 등등 또 뭐라 뭐라 심한 욕을 했는데 부들부들 떠느라 기억이 가물가물하네요. 시동생이 그래도 형수인데 너보다 윗사람인데 말 함부로 하지 마. 형수가 잘해서 부모님이 좋아하시는 거야. 등등 제 편을 들어주시니 더 날뛰더라고요. 그 미친 땡땡년이 너한테도 꼬리치디? 하긴 보니 둘이 죽이 척척 맞더니 그년이 너한테도 꼬리쳤지. 등등. 태어나 그런 모욕은 처음 느껴봤습니다. 왜 그렇게 바보같이 눈물만 나던지. 그때 시동생이 저를 봤나 봅니다. 순간 조용해지더니 다 말이 없었습니다. 팔다리는 부들부들 떨리고 바보같이 눈물은 터지고 나가고 싶은데 발이 떨어지지 않고 그런데 그 찰나에 분노가 치밀어 말했습니다. 내가 언니라는 호칭을 해서 날 만만하게 봤나 보네요. 이런 저급한 욕까지 하고 호칭부터 잘못한 내 탓이네요. 저기요, 당신이 그 정도밖에 안 돼서 딱 그만큼만 받는 거예요. 사랑받고 싶으면 사랑받을 만한 행동을 해야지. 그리고 사랑하는 남자친구에게까지 형수와 눈이 맞았니 어쩌니 저급한 행동을 하는데 혹시나 결혼이라도 하면 얼마나 가정에 분란을 일으킬지 안 봐도 뻔하네요. 내가 결혼에 상관할 바는 아니지만 도련님이 정말 너무너무 아깝네요. 도련님 죄송한데 저는 만약 두 사람 결혼하더라도 대우 못 해줄 것 같아요. 그냥 저는 없는 셈 치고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마음 같아서는 시부모님께 이 사실을 다 말하고 싶은데 도련님을 생각해서 그냥 넘어갈게요. 그리고는 부르르 떨면서 노려보는 그 여자 뒤로 하고 어른들께 인사도 못하고 신랑도 시댁에 놔두고 몸이 안 좋다고 둘러대고 혼자 집에 왔습니다. 시부모님 더운데 낮에 너무 끌고 다녀서 몸 안 좋아진 거냐며 되려 미안해 하시는데 참 난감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도련님이 전화와서 저보고 너무 죄송하다고 애가 좀 철이 없다고 하는데 도련님한테도 너무 화가 나서 나중에 말하자고 그냥 끊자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결국 시부모님과 남편까지도 다 알아버렸나 보더라고요. 저는 끝까지 함구할 생각이었는데 그 여자가 분에 겨워서 길길이 날뛰며 시동생하고 싸우다가 시부모님하고 남편이 알아버린 거죠. 둘이 헤어질런지 어쩔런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당분간의 시댁에는 안 올 것 같네요. 아, 평소 저희 부모님이 자고로 집안에 사람 잘 들어와야 한다고 하셨는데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정말 그 여자가 저희 집 식구가 될까봐 너무 실망합니다. 후기. 두 달 만에 후기를 쓰네요. 그 일이 있고 나서 저희 시댁에 찬바람이 많이 불었습니다. 시부모님도 시동생에게 일부러 별다른 말씀은 안 하셨고 저 역시 그랬고요. 그러다 시동생이 하루가 멀다 하고 며칠을 술을 먹고 들어오더니 어제 시댁에 갔더니 공식적으로 이야기하더라고요. 헤어졌다고. 그리고는 저를 따로 불러서 이야기하면서 사실은 자기도 그 여자 성격이 감당이 안 돼서 힘들었는데 헤어지니 차라리 속이 시원하다면서 저한테 너무너무 미안하다고 용서해달라고 울더라고요. 저도 친했던 도련님이 마음고생했던 게 너무 보여서 같이 울면서 괜찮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자기는 이상형이 바뀌었다고 저 같은 사람이 이상형이라고 듣기 좋은 소리를 해주네요. 도련님이 헤어져서 힘들어하는 건 마음 아프지만 솔직히 천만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왠지 그런 여자가 집에 들어왔다면 정말 집이 풍비박산이 났을 것만 같거든요. 진짜 어떤 여자분이 도련님 배필이 되실지는 모르겠지만 나중에라도 부디 좋은 분과 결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부터 물 떠놓고 기도라도 해야 할까봐요. 이야기 들어주셔서 모두 감사합니다. 댓글. 우와, 서른 하나나 먹었으면서 철이 아직도 들지 않았나 보죠? 그래도 어떻게 나중에 형님이 될 분한테 동서가 그런 식으로 하죠. 입장이 난처하겠습니다. 지가 사춘기인 줄 아나 봐요. 안 달래줬다고 삐지고 어른이면 어른답게 행동할 것이지 글러먹은 사람이네요. 오늘 제가 준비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낭만캐스터와 함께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